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쿠키런킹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laughs> 대문막 장덕대 채널에서 이벤트 좋아요 달성이 지금까지 굉장히 어려웠는데 무려 그 어려운 경쟁률을 뚫고 쿠키런킹덤 영상이 무려 좋아요를 달성을 해버렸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쿠키런킹덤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게 레어인지 어떤 게 울트라 레어인지 댓글에 많은 분들이 이게 울트라 레어입니다 뭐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봐도 모르겠던데. <laughs> 평소에 쿠키런 킹덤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거 한 번쯤 사보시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쿠키런 킹덤의 고급 뽑기 한 팩에 무려 고급 뽑기 한 개를 줍니다. 한마디로 한 박스를 사면은 고급 뽑기 스무 개!
진짜다?
아무튼 오늘은 쿠키런킹덤, 지난 영상에서 네 박스를 깠다면은 오늘은 쿠키런킹덤 아주 그냥 끝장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킹덤 카드가 어떤 것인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완벽하게 그냥 싹 다 파헤쳐보는 영상, 이 영상 하나로 빡!
끝.
어? 이 와중에 택배가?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어? 뭐야? 택배 어딨어? 어? 뭐야? 여기 있네! 와우! 와, 택배 도착을 했고요. 어. 쿠키런킹덤 두 박스, 네 박스, 여섯 박스, 여덟 박스, 열 박스! 왜 이렇게 많이 샀느냐? 울트라 레어 아홉 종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 못 뽑았어요. 하, 열 박스면 웬만큼 다 뽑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는 일단 지난 영상에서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 자세하게 한 번씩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박스 먼저 자세하게 살펴보고 나머지 박스들은 빠르게 울트라 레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울트라 레어가 아홉 종, 슈퍼 레어가 열두 종, 레어가 스물세 종, 노멀이 사십오 종. 이렇게 한 박스에 스무 팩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는 카드 네 장과 쿠폰 코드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요게 바로 슈퍼 레어, 그리고 요게 그냥 레어. 해보니까 한 박스에 울트라 레어가 하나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바로 다 열어보도록 하죠. 게임 코드, 자, 이렇게 나왔고요.
게임 코드 이렇게. 게임 코드 짠! 뭐야 이거? 울트라 레어랑 슈퍼 레어가 구별이 안 돼. 와. 아, 다크초코. 다크초코 굉장히 좋아하죠. 와, 우리 또 시청자분들, 쿠키런킹덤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어요. 요즘에는 뭐 다크초코 잘 안 쓴다고 하던데. 그리고 그 에스프레소도, 에스프레소도 잘 안 쓰죠. 오! 아, 슈퍼, 아, 슈퍼 레어죠? 슈퍼 레어. 용감한 쿠키 슈퍼 레어. 아, 용감한 쿠키 울트라 레어를 뽑고 싶은데. 오, 바다의 요정. 바다 요정 쿠키. 우리 또 쿠키런킹덤 하시는 분들 어떤 캐릭터를 또 가장 좋아하십니까? 제가 했을 때는 퓨어바닐라. 제가 마지막으로 했을 때는 퓨어 바닐라가 일 티어였어요. 오, 뭐야 이거? 어, 이거 그냥 슈퍼 레어인 것 같은데? 짠! 아니 언제 나오는 거야? <laughs> 와, 오늘은 울트라 레어를 알아볼 수 있을지. 아니 울트라 레어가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어. 제발, 제발! 오, 퓨어바닐라 울트라 레어! 아니 울트라 레어가 아홉 종이라고 하는데, 아, 퓨어 바닐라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설마? 짠! 어, 용감한 쿠키. 짠!
짠! 오, 망고맛 쿠키. 이 라일락맛 쿠키 처음 뽑아보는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뽑았었나? 처음 보는 것 같죠? 자, 과연 마지막 카드! 첫 번째 박스의 마지막 카드는? 요렇게 네, 쿠폰! 쿠폰 스무 장이 나왔고, 이렇게 한 팩에 레어 카드, 슈퍼 레어, 쿠폰 카드 요렇게 세 장이 무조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반 카드가 두 장이 들었습니다. 울트라 레어 같은 경우에는 한 박스에 한 장 정도가 나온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홉 박스가 남았는데요. 이 아홉 박스 지금처럼 한 팩씩 그냥 하나하나 하나 다 까면은 Deokdae 초심차는 채널에 그 뭐죠? 두 시간, 이거 무슨 영화도 아니고 한 시간, 두 시간 뭐 요런 영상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한마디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분류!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아홉 박스 이렇게 전부 다 한번 까봤습니다. 여덟 개에다가 요거까지 열 개. 자, 지금부터 한 박스씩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파르페맛. 야, 이거는 저 게임할 때 없었던 쿠키거든요. 아, 요거 제가 그만둘 때쯤에 나왔던 페스츄리맛. 구미호. 네, 당근맛 레어죠. 한번. 오, 파르페! 레어. 요게 슈퍼 레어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다요정. 일단 우리는 울트라 레어를 빨리 뽑아야 되기 때문에 울트라 레어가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중복 아니냐고! 아니, 울트라 레어가 퓨어 바닐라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설마? 이상한데? 자, 일단 오, 뭐야! 이거 멋있다. 라즈베리 맛 쿠키. 일단 울트라 레어는 퓨어 바닐라가 두 번째 박스도 나왔고요. 아, 이거 진짜 퓨어 바닐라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 뭐야 이거? 이거 처음 보는데? 오징어 먹물맛 쿠키? 와, 귀엽게 생겼네요.
아, 우유맛. 천사맛 쿠키. 이야, 딸기 크레페 멋있죠? 야, 제가 얘 때문에 진짜 화가 엄청나게 났었죠. 게임할 때 진짜 너무 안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이거 못 뽑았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다크초코 멋있죠? 오, 뭐야, 바다요정. 정글맛 쿠키까지. 두 번째 박스에서는 일단 퓨어바닐라 울트라 레어가 나왔다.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거의 이제 뭐 중복으로 나오는 카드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 이거 홀로그램 나왔네. 오징어 먹물. 와, 공주마 완전 귀여워. 자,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것들은 빠르게 넘기고. 이야. 오, 뭐야 이거. 홀리베리. 야, 저 할 때만 해도 에스프레소하고 라떼 이중 공격 이거 엄청나게 인기 많았었는데 저는 이거 현질도 많이 했거든요. 오! 아니, 어, 제가 알기로 이게 지금 울트라 레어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난번에 이게 다 나온 거여가지고 일단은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아, 이거 다 똑같은 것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감초. 와, 감초는 정말 감초 같은 역할, 꼭 필요한 쿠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크초코맛 쿠키까지 슈퍼 레어. 와, 뭐야? 지난번하고 똑같은데요? 자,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바다요정. 요거는 이제 그거죠? 슈퍼 레어. 요게 울트라 레어.
어? 이거 약간 슈-, 울트라레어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laughs> 아, 이게 약간 구별이 어려워요, 이게. 아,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 오, 뭐야! 바다 요정 또 나왔죠? 블랙레이징만. 자, 다음 다섯 번째. 카드 종류가 다양하지가 않으니까 중복이 너무 많아. 이렇게 하면 카드를 더 살 이유가 없는 거 아닌가? 하긴 게임하시는 분들은 이거 모으려고 사겠다, 맞죠? 그 게임 아이템, 아이템 모으려고. 자, 만약에 설마 여기에서 또 바다 요정하고 퓨어바닐라 울트라 레어로 나온다? 이건 진짜 문제가 좀 심각한 거죠? 카드로서는 좀 가치가, 게임 아이템 때문에 카드를 사는 거지 카드 수집 자체로는 아, 좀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좀, 아, 뭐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아이템을 위한 카드인지 카드를 위한 아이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계속 보고 있는데, 야, 이거 카드 종류가 조금 아쉽네요. 이거 열 박스 싸, 열 박스나 샀는데, 와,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은 열 박스까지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냥 아이템을 위해서 카드는, <laughs> 카드는 동생이나 이렇게 뭐 좋아, 어, 쿠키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주변에 나눠주고, 그렇죠. 아이템만 딱 쏙 빼가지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와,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자, 이렇게 오픈을 해봤고요. 이제 다섯 개 남았네요. 전부 다 오픈을 해볼게요. 아직 몰라, 맞죠? 아직 몰라. 자, 벌써부터 이런 얘기 하기엔 조금 이릅니다. 아직 몰라요. 어, 뭐야, 이거 섞인 게 좀 섞였나 보네. 잘못 섞였나 보네. 응?
아니, 이런 용감한 쿠키 같은 거, 그쵸? 딱 이쁘게 일러스트 그려가지고 울트라 레어로 딱 만들었으면은 요런 거 뽑는 재미로도 카드를 많이 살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네 이거 진짜. 그리고 카드가 울트라 레어인지 슈퍼 레어인지 구별, 슈퍼 레어하고 레어는 구별이 되는데 울트라 레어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아, 뭐야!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마도 울트라 레어가 아홉 종이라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일러스트가 조금 독특한 거, 그냥 서 있는 거 말고 뭔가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게 울트라 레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슈퍼 레어랑 울트라 레어가 구별이 명확히 돼야 되는데 구별이 안 되고 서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아, 이런 게 울트라 레어인가? 이게 자세가 다른 애들은 다 서 있는데 뭔가 자세를 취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울트라 레어인가 보다. 아, 이거 좀 뭔가 굉장히 아쉽네요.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좀 아쉽네요. 이게 뭔가 구별도 명확히 되고 이런 게 울트라 레어인가 봐요. 아니라면 그것도 좀 이상하네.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울트라 레어네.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애들은 그냥 레어인 것 같고, 요런 거, 그쵸? 레어인 것 같고, 뭔가 액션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게, 어, 요런 거. 요런 게 울트라 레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러스트가 조금 그냥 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자세를 취하고 있죠. 어, 요런 게 울트라 레어인가 보다. 와, 그럼 좀 아쉽다. 카드가 슈퍼 레어랑 울트라 레어랑 크게 달라 보이지가 않아서, 맞죠? 그러니까 요런 거는 슈퍼 레어. 그냥 일반, 아, 이게 자세, 자세를 가지고 구별하는 건가 보네. 아, 여기에 뭔가 좀 표시를, 울트라 레어 요런 표시를 좀 해놨으면은, 와, 그 카드 뽑으려고, 맞죠? 그 카드 뽑으려고 하는 재미도 있고, 이게 카드라는 거 자체가 게임하는 용도기도 하지만 뽑는 재미도 있어야 되는 건데, 이 뽑는 재미가 이거는, 아, 이 쿠키런킹덤 카드는 한마디로 말해서 카드 때문에 산다기보다는 카드에 들어있는 <laughs> 쿠폰을 위해서 사는 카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 이게 그러니까 울트라 레어네. 어우, 바다요정. 어, 그러면 울트라 레어가 지금 몇 장이 나온 거네요, 지금까지. 이따가 다 찾아내야 되겠다. 야, 이 울트라 레어 맞죠?
하, 너무 아쉽다. 아, 이거 울트라 레어 봉입률이라든지 아니면 예, 일러스트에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쿠키런 좋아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카드 모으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번 편은 조금 아쉬운 점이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남는다. 그래도 예, 그래도 살만하긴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 게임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네, 저도 이거 현질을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게임 아이템 하나 주는 것만 해도 정말 진짜 좀 큰 거긴 합니다. 왜냐면 저 여기 현질 많이 했거든요. <clears throat> 아, 이것도 나왔네요. 아, 그러니까 여-, 요렇게 약간 포즈 취하고 있는, 액션을 취하고 있는 카드들이 다 울트라 레어였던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가만히 서 있는 애들, 뭔가 이렇게 그냥, 그냥 서 있는 것 같은 애들은 일반 카드. 저 요런 거 다 일반 카드고, 뭔가 포즈 이런 거 다 일반 카드죠. 다 슈퍼 레어고, 오, 오, 요런 게 울트라 레어. 와, 아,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울트라 레어 많이 뽑았네. 지난번에 결국에는 다 나왔던 거네? 맞죠? 아, 이게 울트라 레어죠. 요것도 다크초코. 와, 그러면은 이렇게 열 박스까지 살 이유가 없는데? <laughs> 안 돼! 제가 봤을 땐 두세 박스만 사도 일단 카드는 다 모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좀, 어, 요것도 울트라 레어겠죠? 뭔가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냥 느낌적으로 요거는 울트라 레어. <laughs> 그러니까 super rare, ultra rare를 그냥 내가 느낌적으로 정해야 돼. 아, 맞네. 일단 요거는 울트라 레어가 맞나 보다. 포즈가 완전 달라요. 요것도 ultra rare. 어, ultra rare. Ultra rare. 오, ultra rare. Ultra rare.
오, 울트라 레어. 페스츄리 맛 쿠키 울트라 레어. 자, 마지막. 와우. 열 박스 오픈을 해봤는데, 와, 와, 제가 이거 게임을 좀 오래 안 하다 보니까 어, 까먹은 게 있었네. 아, 그러니까 이게 오 성짜리가 울트라 레어네. 와, 울트라 레어를, 아, 그래도 이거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 <laughs> 울트라 레어를 이만큼이나 나왔어. 열 박스 까니까 뭐 이 정도면 거의 모든 울트라 레어 다 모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레어와 슈퍼 레어. 네, 일 성은 아니고 이 성에서 사 성인가? 이 성에서 사 성까지. 일반 레어들하고 울트라 레어 오 성 카드하고는 일러스트가 약간 다릅니다. 어, 이 성에서 사 성짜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좀 각진 모습? 딱 이렇게 그냥 가만히 서 있는 포즈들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네, 포즈가 좀 약하다. 오, 아, 그러니까 이 성에서 삼 성은 그냥 서 있는 포즈고 사 성짜리는 아닌가? <laughs> 그건 아니네요. 예. 그래서 오, 일 성도 있네. 일 성, 사 성. 그래서 요런 카드들, 요런 쿠키들이 나왔다. 네. 볼 수 있겠고요. 어, 요거는 오 성이다. 삼 성. 그래서 일 성에서 오 성까지 카드들은 그냥 포즈가 좀 단순한 포즈들의 카드가 들어있고요. 요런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뭐, 요 정도 보면은 거의 이제 중복도 많이 나왔죠? 어, 너무 많아. 어, 뭐야, 이거 처음 나오는 거 아니야? 망고맛. 야, 내가 모르는 쿠키들도 많네요.
와, 슈크림 맛. 자, 자, 지금 다 보여드린 게 아니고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드린 게 아니고 요만큼이 요 밑에 더 있다. 요거보다 더 많네. 요만큼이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요렇게 많이 일 성에서 사 성이 나왔고요. 확실히 오 성은 얘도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laughs> 자, 여기서부터 뭔가 액션을 취하고 있는 우리 페스츄리맛 쿠키 오 성입니다. 울트라 레어 오 성 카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크초코. 와, 확실히 뭔가 공격하고 있는 액션, 그쵸? 공격을 하려고 준비하는 모습인가? 네, 오 성 카드. 와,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울트라 레어였네.
아, 그러니까 저는 카드 디자인으로 구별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요 일 성, 이 성, 이 오 성으로 울트라 레어를 구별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 요. 자, 그러면은 와, 마들렌 맛 쿠키 다섯 장, 총 아홉 장의 울트라 레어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맞나? 또 오 성 망고맛 쿠키 여섯 장, 뱀파이어 맛 쿠키 일곱 장, 중복 여덟 장. 뭐야? 아닌가? <laughs> 오성으로 구별하는 게 아닌가요? 자, 일단 이렇게 중복들은 밑으로 내려놓고요. 오, 바다의 요정 쿠키. 일단 요거는 무조건 일러스트가 이쁜 걸 떠나서 홀로그램이 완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울트라 레어가 무조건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중복, 중복, 블랙레이즈. 와, 블랙레이즈도 오성이죠. 자, 중복, 중복, 중복. 이것도 중복. 바다의 요정 중복이죠. 자, 그리고 이거 중복. 어, 이제 거의 다 나왔네. 자, 거의 이제 다 중복이고요. 와, 퓨어바닐라. 요것도 보시는 바와 같이 홀로그램 자체가 다릅니다. 이거는 무조건 울트라 레어. 퓨어 바닐라와 바다의 요정. 와, 뭐지? 자, 전부 중복이죠? 와, 이거 뭐 이상한데? <laughs> 잠깐. 울트라 레어가 아홉 종, 슈퍼 레어가 열두 종이거든요? 일단 오성 카드가 총 열 장이 나왔고, 다른 카드들과 완전 다른 카드가 이렇게 두 종이 나왔습니다. 일러스트가 완전 다른 카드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 확률적으로 한 박스에 이 둘 중에 하나가 하나씩은 들었는데 총 여덟 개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런 확률. 일단 오성 카드가 열 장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요 일러스트가 다른 것까지 하면 두 장, 열두 장인데 뭐지? 울트라 레어가 안 나왔다는 얘긴가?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다른 카드하고 비교하는 건 좀 무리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카드, 대표적인 인기 있는 포켓몬 카드하고 좀 비교를 했을 때 일러스트가 좀 단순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래서 포즈들도 좀 다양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좀 있는데 이 탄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런 부분들이 보완이 돼서 좀 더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카드 뽑고 싶게 만드는 그런 카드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쿠키런킹덤 카드를 그냥 완벽하게 파헤치기 위해서 열 박스 한번 오픈을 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쿠키런킹덤 이 탄이 나오면 그때 또 완벽 파헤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아쉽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이츄!